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자, 이 번입니다. 객실 승무원이 갖추어야 할 서비스 마인드 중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기술을 하시오. 보시면 서비스 마인드 중 가장 중요한 요소, 결론은 본인의 가치관이 들어가야 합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서비스 마인드란 하고 정의를 내려주셔야 돼요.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차별화되는 경우에 면접까지 좀 차별화될 수 있겠죠. 본인이 생각하는 정의가 무엇인지, 내가 생각하는 서비스는 무엇인지, 상대방이 불편하지 않게끔 배려해주는 게 나는 승무원이 갖춰야 할 서비스 마인드다가 될 수도 있겠고요. 객실 승무원이 갖춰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낯선 환경에서 불안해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조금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혹은 안전까지 갖춰가야 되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되게 중요하다. 어, 승객들이 정말 믿고 맡길 수 있는, 모든 걸 믿고 맡길 수 있는, 좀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 마인드가 객실 승무원이 갖춰야 할 중요한 마인드입니다. 라고 먼저 정의를 내려주시고 해당 서비스를 내가 어떻게 만들어 갔는지를 에피소드로 정리를 해주셔야 되겠죠. 경험을 토대로 작성을 해주시는 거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눈높이를 맞추는 거다. 어, 세대 차이를 느끼지 못하게끔. 어, 결론은 다름을 느끼지 않게끔 눈높이를 맞추는 서비스가 나는 제일 갖춰야 하는, 객실 승무원이 갖춰야 하는 중요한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시고, 예를 들면 그 서비스를 내가 어떤 식으로 수행을 했는지 경험을 어, 정리를 해주셔야 되겠죠. 경험은 문제 상황, 고객이 뭔가 느꼈던 문제 상황이 있어야 되겠고요. 이 안에서 내가 어떠한 가치관, 방금 말씀드렸던 뭐 눈높이면 눈높이, 신뢰면 신뢰, 뭐 진취적이면 진취적, 뭐 가능하면 어, 대한항공에서 추구하는 키워드를 넣으면 좋겠죠. 그리고 어떻게 해결했는지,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서비스를 했는지, 그래서 문제를 개선했는지에 대한 내용이겠고요. 결과는 어땠는지 이렇게 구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그래서 문제 상황이 있었고 이 안에서 내가 어떠한 행동 동기, 가치관, 나만의 어떤 서비스 마인드로 어떻게 해결을 했고 그 결과가 어땠는지 요것만 정리를 해주시고 그게 바로 여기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맨 처음에 서비스 마인드를 정의를 해주셨잖아요. 그리고 그 서비스 마인드를 실행했던 경험. 자, 샘플 에피소드를 한번 볼게요. 이 구성을 따르지 않으면 차별화가 안 돼요. 차별화될 수 있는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자, 한 은행에서 현장 실습을 하면서 스마트 뱅킹을 깔아야 되는 업무를 맡았는데 구시가지와 전통시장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대부분 어르신들이라서 스마트폰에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이 안에서 나의 가치관. 다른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나와는 다른 상대 입장을 이해하고 눈높이를 맞추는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눈높이를 맞추는 태도, 다름을 인정하고 눈높이를 맞춘다.
우선 어르신들은 와이파이를 켜는 법부터 잘 모르신다라는 걸 파악하고 앱을 설치해드리기 이전에 우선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방법과 더불어 메신저 사용법까지 알려드렸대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르신들은 한 번에 알아들으는 걸 버거워하시기 때문에 늘 두세 번씩 성의 있게 찬찬히 알려드렸대. 그 결과 이 영업점에 가면 스마트폰을 친절하게 알려주는 직원이 있다고 소문나서 당초 서른 개를 넘어서 오십 개까지 설치를 했다. 이걸 통해서 얻은 점, 나와는 다름을 인정하고 그에 맞춰서 눈높이를 맞출 수 있는 존중과 배려, 이 자체가 좋은 서비스로 그리고 좋은 성과로 이어진다는 걸 알게 됐다. 객실 승무원 또한 하고 연결해 주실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경험이 대부분 고객이 뭐 한 분이 뭔가를 불만을 표시를 했다. 어떤 분이 되게 어려워했다. 그러니까 대상을 한 명으로 가져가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서비스 철학이라던가 성과가 좀 미미해지기 때문에 가능하면 다수를 대상으로 했던 포인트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다수를 대상으로 내가 어떤 시스템을 만들었는지. 승무원 역시 한 명을 상대를 하기보다는 다수의 승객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다수를 대상으로 내가 어떻게 서비스 매뉴얼이나 어떤 체계를 만들었는지에 대한 부분을 연결해 주시면 좋겠죠. 결국 서비스 철학이라는 게 경험을 많이 했다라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좀 주체적으로 생각을 하고 했는지인데, 사실 기업에서는 주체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능동적으로 서비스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하기 때문에 해당 에피소드를 작성을 하실 때에는 실질적으로는 내가 이걸 생각을 했나 안 했나 고민하지 마시고 어, 약간의 엠에스지를 넣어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그리고 사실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면접에서 아주 많은 걸 묻진 않기 때문에 좀 임팩트 있게 어필을 해주실 필요가 있어서 자소서에서부터 이런 키워드를 좀 임팩트 있게 가져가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교훈 아까 말씀드렸던 거랑 똑같죠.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성의 있게 업무를 수행하면 좋은 성취를 얻을 수 있다는 걸 깨달았다. 그러니까 기업에서 추구하는 키워드적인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죠.